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고스트 작전 개시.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어디지? 가자. 좋았어.
보조 구조물을 버리고 떠납니다.
전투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연구 완료.
뭐랄까요? 호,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네가 천둥을 불렀으니 이제 폭풍우를 맞이해라.
지원군이 이동 중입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네, 갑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설정. 이동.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불태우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갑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라저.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대기 중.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대기 중.
안전띠 채우세요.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라저. 공격 대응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기꺼이.
목표 확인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전진 앞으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함장님, 저궤도에서 자치령 기함 노라드 3가 탐지되었습니다. 맹스크 황제가 탈출을 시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신호를 수신합니다.
여기는 테란 자치령의 황제 맹스크다. 지금 즉시 너희의 책임자와 협상을 바란다.
그렇게 대면하기 어렵다는 아크튜러스 맹스크님께서 마침내 모습을 드러내셨군. 여기서 우리의 일을 마치기 전에 그대와 이야기를 나눴으면 했는데, 나는 제라드 듀갈 제독이고 우리의 진군을 이만큼이나 지체시킨 그대의 실력을 칭찬하고 싶소. 그대는 진정 가치 있는 상대로군.
고맙소, 제도. 하지만 여기서 그대의 승리는 내겐 큰 의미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오. 시간이 조금 걸리기는 했지만 내가 연합을 뒤엎은 것처럼 그대의 통치도 뒤엎어줄 테니.
그렇게는 안 될 것 같은데, 맹스크 황제. 그대가 다른 장교들과 함께 공개 처형을 당할 걸 생각하면 말이지.
네 놈이 감히.
흥! 황제를 지칭하는 자가 내게 감이라니. 당신은 평판에 비해 지나치게 오래 살았어, 시민 맹스크. 함장, 황제를 수감할 준비를 하게.
그 준비는 조금 미뤄야겠는데.
함장님, 반란 사령선 히페리온이 방금 탐지 범위 내에 들어왔습니다. 소규모 프로토스 함대를 동반하고 있습니다.
뭐야? 이 불청객들은 누구지?
짐 레이너, 자네가 여기서 뭐 하는 거지?
네 녀석을 불구덩이에서 꺼내주고 있는 거지, 아크튜러스. 그러니까 가만히 닥치고 있어. 오해하지는 마. 네 놈에게 아직 받을 빚이 남아있지만 지금은 우릴 잘 아는 친구가 자네를 살려두고 싶다니까. 함대에 차원도약 준비시켜.
용납할 수 없다. 우리 눈앞에서 도망치려 하다니. 추격하라! 추격하라!